네, 반갑습니다. 추세의 신입니다. 어, 십일월 이십일 금요일, 예, 오늘 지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우가 살짝 반등을 해주네요. 예, 거의 예, 바닥까지, 고점까지 딱 오긴 했는데, 음, 이렇게 해서 모양 만들면서 가지고 참 좋은 모양이긴 한데, 예, 여기서 싹 돌려서 가졌으면 좋겠네요. 예. 나스닥도, 나스닥은 뭐, 예, 이것도 고점 밑에 있네. 어쨌든 좀 돌, 좀 방향을 돌릴 것 같은, 예, 모양이긴 합니다. 예, 역시 어제 코스피는 좀 잘 버틴다 생각했었는데, 좀, 좀 좋아 보인다고 생각을 했었는데, 예, 역시 이거 조금 당겨줬어요. 장막판에. 그리고 오늘 조금 올라주고, 예, 이 정도 버티면 좀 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긴 한데, 예, 예, 코스닥도 이제 가고는 있고, 그 어제 제가 이제 패턴을 계속 이, 어, 좀 만들고 있던 패턴이 있었는데, 그것을 이제 결론을 내리고 이제 원칙 매매를 하기로 했었죠. 예. 근데 오늘 요 손실을 좀 봤습니다. 요거 정리하고 또 지금 마이너스 삼천삼백사십사 원 손실에 지금 또 손실 조금 나가 있고요. 요건 오늘 정리를 할 겁니다. 정리를 하고, 어, 나중에 또 보니까 종목이 한 두세 종목 보이던데, 예. 그걸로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목표가를 오 퍼센트로 잡고 있는데 잘 안 돼요. 예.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나도 대단한 거죠. 이게 막판에 조금 당겨주는 경향이 좀 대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좀 당겨준다면은 한 일 퍼센트나 이 정도는 아마 손실은 많이 할 것 같긴 한데, 그 어떻게 움직일지 아, 움직일 수는 알 수도 없는 거고, 예. 이제 막 그렇게 진행을 하고, 예, 다시 월요일 날, 예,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